네, 반갑습니다. 대박날TV입니다. excel tool로 분석한 로또 당첨 예상번호 988회 구매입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제가 이제 excel tool로 분석해서 추출한 걸로 구매한 것들의 기록입니다. 빨갛게 체크되어 있는 번호가 나왔던 번호입니다. 이것을 매주 업데이트를 하다가 지금은 이제 분량이 너무 늘어나서 당첨되면 당첨된 것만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왔었다고 그냥 한번 보여드리는 겁니다. 네, 이것은 이제 당첨 이력. 제가 이제 번호 추출해서 구매한 것들 중에 당첨됐던 것만 모아놨습니다. 예, 최근에는 984회에 5등이 당첨됐습니다. 예, 여기도 다 5등인데 이제 947회에 이제 5등 2개가 당첨됐네요. 자동에서 2개 나왔고요. 예, 나머지도 다 5등. 그리고 여기도 다 5등이 당첨됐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852회, 844회, 843회에 5등이 2개씩 당첨됐고요. 838회에 4등, 837회에 4등이 당첨됐습니다. 예, 뭐 4개 나왔으니까 뭐 6개도 나올 수 있는데 참 고액건이 참 어렵네요. 예, 그리고 여기도 이제 다 5등이 당첨됐습니다. 762회에 처음으로 이제 5등이 당첨됐습니다. 여기서는 이때는 또 번호가 많이 나왔어요. 6개가 다 나왔었습니다. 741회에 엑셀 툴을 완성해서 번호 추출을 시작했습니다. 네, 엑셀 툴로 로또 당첨 예상번호를 추출합니다. 매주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 1년 때까지 쭉 할 생각입니다. 보시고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튜브에서 대박날TV를 검색하시면 찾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제가 엑셀 툴로 추출한 번호를 기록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번 주 excel tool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이제 excel tool이고요. 이 보시는 게 이제 1회에서부터 987회까지 당첨 번호입니다. 이것이 가장 기본이 되는 데이터가 됩니다. 여기서 제가 패턴을 찾아서 그 패턴이 이렇게 각 번호에 수치로 나타나도록 수식을 설정해 놨습니다. 그리고 그 패턴을 5등분 했습니다. 5분할한 겁니다. 그것은 변별력을 높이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1분할, 2분할, 3분할, 4분할, 5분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기본이 되는 데이터는 어차피 이 당첨 번호가 다 똑같기 때문에 복사해서 여기 붙여넣기를 해주면 이 값이 자동적으로 바뀝니다. 그럼 그 작업을 1분할에서 5분할까지 해주면 여기에는 1분할에서 5분할까지 이 각 번호가 갖는 이 데이터 값들이 자동적으로 여기 취합이 됩니다. 이것은 앞으로 번호 추출할 때 계속해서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록을 남겨줘요. 그리고 공차를 설정해 줍니다. 공차도 마찬가지로 앞으로 번호 추출할 때 계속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것 자체가 하나의 데이터가 됩니다. 한 주에 이 데이터가 하나가 생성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런 데이터들이 이렇게 한 주 한 주 누적이 되어 있어요. 이 과거의 값들하고 비교를 해서 발생 확률이 있는 번호를 추출해내는 겁니다. 여기 보이는 번호 6개가 이번 주 파일 A에서 추출된 번호입니다. 네, 이번 주 파일 A에서 추출된 번호는요, 5번, 29번, 15번, 30번, 3번, 44번입니다. 네, 다음 파일 B. 네, 파일 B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제 데이터가 한 주 한 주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번호 6개가 이번 주 파일 B에서 추출된 번호입니다. 네, 이번 주 파일 B에서 추출된 번호는요, 21번, 23번, 15번, 14번, 41번, 42번입니다. 다음에 마지막 파일 C. 파일 C도 이렇게 데이터가 한 주 한 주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는 번호 6개가 이번 주 8C에서 추출된 번호입니다. 네, 이번 주 8C에서 추출된 번호는요, 5번, 11번, 24번, 2번, 16번, 15번입니다. 네, excel tool ABC에서 각각 번호 6개씩 추출해서 3게임, 자동으로 2게임, 총 5게임 구매를 합니다. 여기 보면은 ABC가 각 파일에서 추출된 번호 6개씩으로 구매를 한 것이고요. DE가 자동으로 구매를 한 것입니다. 번호 추출 과정이 궁금하신 분은 업데이트 및 번호 추출이라는 영상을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번 주 로또 사시는 분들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